서울 용산의 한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갓 뽑은 면발에 뜨끈한 짜장을 얹어 점심을 대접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냄새만 맡아도 금세 군침이 도는 짜장면. 누구나 좋아하는 이 음식 하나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15년 동안 땀과 정성이 담긴 그의 맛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네, 할렐루야. 은혜짜장선교단 김중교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짜장면을 통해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셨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정말 하나님 은혜, 은혜 가운데 짜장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은혜짜장 선교단입니다. 저희들은 대상이 없습니다. 정말 짜장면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어떤 누구나 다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복음 전하는 곳, 하나님 사랑하는 곳에, 나라 사랑, 이웃 사랑 실천하는 곳에 저희는 전화 주시면은 정말 일정만 중복되지만 않으면 한걸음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요, 정말 저희 같은 경우는 짜장면을 인원이 많기 때문에 사실 대형 가마솥을 차량에 다 이동을 싣고 다녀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걸로 짜장면 볶을 때 이걸로 보통 3시간, 5시간을 볶아요. 그러니까 여기 주걱이 <laughs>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친구예요. 신학교 다니면서 대학원 졸업하면서 짜장면 하는 곳에 납품하는 일, 배송하는 일을 한 15년 이상 했기 때문에 이 짜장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 복음 전하는 곳에 정말 섬기고 싶고 나누고 싶고 했기 때문에 어깨너머로 배웠고 오늘 <laughs> 이 자리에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주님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 짜장면 볶는 것 자체가 사실 엄청 힘들거든요. 남이 볼 때 쉬워 보여도 정말 주님께서 힘 주시니까 가능하지, 정말 오늘 2014년도 오면서도 정말 290회, 300회 일정 오면서 좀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은 불가능하죠. 그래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laughs> 주님 고맙습니다. 그냥 주님께서 항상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걸 항상 느끼고 있습니다. 새벽 3시에 반 정도 일어나가지고 정말 야채 같은 거 준비하고 짜장면 준비하는데 평균 6시간, 하루 일정이 보통 한 일정 끝나면 보통 10시간에서 15시간 이상이 소요가 되고 있고, 하루하루가 주님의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없으면은 잘 불가능합니다. 좀 사람의 어떤 인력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었고 정말 주님께서 했기 때문에 정말 5년 동안 한 60만 그릇 이상을 어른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며 섬기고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릴 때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고 정말 어른들 보면은 너무나 기쁘고 즐겁고, 또 한 가지는 그 어른들이, 아버님들이 정말 이 시대에 어렵고 힘든 시기에 살았던 분들이고 그분들을 정말 구원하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 정말 저 아버님들, 어머님들 정말 섬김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 가지고 정말 영혼 구원하는 데 목적이 있고 정말 이 다음에 천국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나눈 건지 짜장면을 드시는 건 아니에요. 정말 그 안에는 정말 영혼 구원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히 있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 때 국군 장병들 12,000명, 한 2만 그릇을 2,000명씩 한 7일 정도를 봉사했던 게 기억이 남습니다. 정말 군부대 군선교 같은 경우는 엄청 힘들거든요. 실적으로 엄청 연약하지만은 주일날 짜장면 선교가는 날은 장병들이 200명, 300명 와서 예배드리고 얼마나 감사한지 정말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군부대 식사는 잘 나와요. 그렇지만은 그 21살 먹은 장병들이 짜장면을 너무 좋아해요. 정말 2년마다 60만 명씩, 2년마다 또 60만 명씩 정말 군생활하면서 주님 만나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군부대 군선교 가는 날 장병들이 와서 짜장면을 두 그릇 세 그릇씩 먹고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모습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비전을 통해 가지고 정말 군선교 앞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면은 60만 대한민국 국군 장병들과 늘 함께하고 싶습니다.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김중교 전도사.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건 모든 것을 잃고 고통의 끝을 경험한 후였습니다.
그때 당시에 운영하던 공장에 엄청난 화재가 있었어요. 화재로 인해 가지고 모든 걸 잃게 되고 정말 그때 당시에는 하나님을 모를 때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정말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싶을 정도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어린 두 아들이 있었어요. 경조하고 찬조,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를 태우고 정말 죽으려고 그랬어요. 죽으려고 했고 그 순간 그 어려움했던 것들이 저에게는 엄청 큰 어려움인 줄 알았어요. 그때 제가 만난 주님, 정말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 업무가 되리라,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그때 제가 성령 체험하고 정말 내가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2살, 3살이었던 아이들이 어엿한 청년이 된 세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김중교 전도사를 당신의 사람으로 빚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면은 60만 국군 장병들과 함께하고 싶고 정말 남북 통일된 그 순간에 정말 북한 개성 판문점을 넘어가지고 남북한 동포들에게, 북한 동포들에게 정말 짜장면 꼭 대접해주고 싶고 정말 그분들한테 복음 전하고 싶고 2400만 <laughs> 북한 동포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짜장면은 주님과 하는 식탁이다!
떡과 복음이 필요한 곳, 그게 어디든 주님의 마음으로 달려가고 있는 김중교 전도사. 짜장 한 그릇에 그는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담습니다.
조금 익숙한 멜로디.